네, 지금 양구 두타연 계곡 금강산 가는 길, 그러니까 민간인 통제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. 예, 여기 초입에 들어왔습니다. 저는 지뢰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예, 여기는 조각공원이네요. 예, 여기 두타사지 보덕굴의 전설이라고 써 있습니다. 예, 이쪽으로 또 가게 됩니다. 두타연 계곡 물소리입니다. 와, 아, 장관이네요. 아, 여기가 두타연이네요. 아, 여기 소지섭의 손이라고 있습니다. 길이라고 있네요. 아, 이쪽에서 보니까 와, 진짜 더 장관이네요. 여기는 두타교입니다.